자, 각 후보들 간의 이 공방이요, 열기를 넘어서 이 과열 수준입니다. 배신자를 넘어서 탄핵까지 자해전당대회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서로서로 비판의 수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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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를 넘어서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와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야기 들어보시죠.
진짜 배신은 정권을 잃는 겁니다.
음.
지는 겁니다. 정권을 잃지 않고 승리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변화가 필요합니다. 민심에 따르는 게 필요합니다. 그럼 오히려 음, 이 차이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원희룡 후보께서 이천십팔 년에 어, 무소속으로 탈당하신 상태에서 제주지사에 나오셨죠.
예예.
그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민주당으로 갈 수도 있다. 원희룡 후보처럼 탈당해서 입당하고 그런 다음에 민주당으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를 공개적으로 하는 일은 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원희룡 후보야말로 민주당으로 갈 수 있다라고 말한 분 아니냐. 왜 나한테 배신자라고 하느냐. 진짜 배신자는 따로 있는 건 아니냐. 한동훈 후보도 이제 정면으로 이 배신자 어, 공세에 뛰어들었습니다. 앞서 원희룡 후보는요, 당 분열이 탄핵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미 탄핵의 시기는 시작됐다 라며 한동훈 당대표 되면 탄핵 국면으로 갈 수 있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배신자 공방에 이어 탄핵 공방입니다. 나경원 후보, 특검 나오면 그다음이 탄핵. 원희룡 후보, 절충안 내다가 결국 탄핵의 문이 열린다. 한동훈 후보를 겨냥했습니다. 윤상현 후보, 박근혜 탄핵 때 누가 당을 지켰냐? 한동훈 후보, 다른 후보들 탄핵 찬성하지 않았나? 탄핵 내가 제일 잘 막을 수 있어! 라고 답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당신들은 뭐했냐? 라는 반박이에요. 자, 이양수 의원님, 지금 당내에서 배신자 공방으로 가다가 이제 막 탄핵 공방까지 가요. 저 배신자다. 한동훈 되면 대통령 배신하고 당은 갈라진다 라는 비판에 이, 이어서 한동훈 후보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앞장섰던 사람이 원희룡 후보 아니냐? 그리고 원희룡 후보야말로 민주당 간다 이런 분 아니냐? 배신자는 저 사람이다. 당 탄핵의 문이 열린다. 난리가 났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그 우리 당 입장에선 탄핵이라고 하는 그 말을 사실 꺼내는 것이 쉽지 않은 게 예, 원래 그 심정들이거든요.
지금까지는 금기어 비슷했잖아요.
예, 탄핵이라고 하는 것이 왜 왔냐면 우리 당의 분열을 통해서 왔고 그 우리 당의 분열을 또 민주당이 최대한 이용해서 정권을 획득해 갖고 우린 정권을 잃었죠.
예.
그리고 또 어, 정권을 가져간 문재인 정부가 우리 보수의 진영의 진지들을 하나하나 어, 부숴내, 부수는 그래서 우리 에, 보수가 사실 괴멸을 하는 그런 어, 심각한 상황에 그 처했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뭐 거의 모든 선거를 계속 졌습니다. 한동안. 아, 굉장히 아프고 그다음에 그래서 탄핵은 사실 우리가 유보를 했습니다. 탄핵을 한 것이 잘했냐, 탄핵을 막아야 되는 입장이 더 잘한 거냐, 싸우지 말자. 왜냐하면 아직도 그 두 세력들이 그 당내에 공존하기 때문에 어, 얼마 전에 있었던 일, 일이었기 때문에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더 잘했다 못했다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금기시되고 그런 평가를 지금 하지 말자, 나중에 후대로 넘기자.
예.
그래야 지금 이 당이 분열되지 않고 나아갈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해놓은 건데 이 전당대회 앞두고 소위 당의 대표가 되겠다는 분들이 탄핵을 이렇게 쉽게 언급하는 것을 보고 이유를 저는 모르겠고 이분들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 하는 좀 아쉬움이 듭니다.
어, 당의 삼선 이양수 의원이 한동훈 후보 포함해서 네 후보 모두 다 비판하고 있어요.
탄핵이라고 하는 것은 그 우리가 일, 일단 판정을 보류해 놓고 어, 그것을 어, 평가를 역사에 맡겨놓은 이상 어, 대통령 아니, 아니, 당대표 후보들이라면은 그 당원들의 뜻을 존중하고 그리고 어느 누구도 탄핵으로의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예.
지금 나오신 분들 그 당시에도 다 당의 지도부들이었고 당의 대표적인 정치인들이었는데 그 대표적인 정치인들이 당의 탄핵이라든가 당의 분열 상태를 막아내지 못한 것 자체가 모두가 골고루 책임이 똑같이 있는 거예요.
네. 음.
여기에 대해서 탄핵을 들고 나와서 이번 선거에서 내가 이것을 주장해서 내가 표를 좀 얻어보겠다. 이것은 좀 얄팍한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럼 이번에 나온 지도자들은 무엇을 주장을 해야 되냐. 이번에 나온 지도자들은 우리 당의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 미래 비전을 이야기합니다. 미래 비전을 이야기하고 누가 더 그 비전을, 어, 좋은 비전을 내놓느냐를 보고 우리 당원들과 또 국민들이 판단을 해서 뽑는 거거든요. 선거에서 이, 어, 이기면 당대표가 되는 거고 지면 당대표가 못 되는 것에 불과합니다. 당대표가 안 되면 지구가 멸망하는 게 아니에요. 탄핵이라는 것까지 끄집어내가면서 이렇게 뭐 곧 세상이 멸망할 듯 이렇게 악착같이 선거하는 모습은 당원들과 국민들이 그렇게 좋게 보지 않을 겁니다.
예. 작심 발언 쓴소리. 당대표 떨어졌다고 해서 지구가 멸망하지 않는다. 모든 걸 다 걸고 탄핵까지 저렇게 가볍게 거론하면서 행동하는 것은 옳은 처사가 아니다라는 이양수, 삼선 이양수 의원의 중진의 비판 목소리였습니다. 이 중에서 원희룡 후보와 한동훈 후보, 한동훈 후보와 원희룡 후보 두 후보 간의 설전이 가장 뜨겁습니다. 아무래도 각종 여론조사 일, 이 위를 달리고 있는 후보이기에 더욱더 뜨거워질 수밖에 없는 측면도 있는데 그 수위가 상당합니다. 함께 보시죠. 한동훈 후보, 전당대회 축제의 장, 절윤, 배신자 등 인신공격, 국민 실망시킨다라고 비판을 하자 원희룡 후보가 한동훈 후보는 민주당 당원이냐? 지금 축제를 말았대냐? 총선 참패의 주 책임자가 할 말 아니다 라고 각을 세웁니다. 원희룡 후보는 어, 글 다섯 개를 잇따라 올리며 한동훈 후보를 비판했습니다. 개인적 야망을 위한 노골적 행보, 내부 갈등 촉발 당사자, 총선 참패 주 책임자, 듣보잡 공천, 뻐꾸기 공천하지 않겠다, 키워준 윤을 배신했다. 글 다섯 개를 연이어 올리며 한동훈 후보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김광삼 변호사님, 야, 이거 뭐 특히나 이제 일, 이 후보 간에 그 나경원 후보, 뭐 윤상현 후보도 있습니다만 한동훈 후보와 윤상현 후보 간의 설전이 굉장히 치열하고 이제는 한동훈 후보도 뭐 참지 않고 계속해서 맞대응을 해요. 나한테 배신자라고 하지 마라. 나는 대통령 탄핵 안 할 거고 지킬 건데 원희룡 후보 당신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하지 않았냐? 사실은 한동훈 후보가 이렇게 물어보면 원희룡 후보가 아직은 얘기 안 했지만 그럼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한 사람이 당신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또 나올 것 같고 한도 끝도 없을 것 같고. 김광삼 변호사님.
아니, 이제 전당대회 축제장이라고 한동훈 후보가 얘기하니까 그럴 때가 아니다는 얘기를 <laughs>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전당대회 이렇게 갈지 몰랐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 아까 그 처음에 헤드라인에 자해전당대회라는 얘기했잖아요.
네네.
이게 자해전당대회예요. 같이 끌어안고 물속에 뛰어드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전당대회가 어떻게 해서 시작이 됐냐? 사실은 원희룡 후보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몰랐어요. 근데 갑자기 막판에 등장을 한 겁니다. 그리고 본인이 얘기한 대로 어윤이에요. 어윤이 업그레이드 윤석열이 아니고 친윤을 등에 업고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공격을 하는데 정도가 지나치다고 봐요. 제가 볼 때는 이성을 상실할 정도 되지 않았나 의심을 할 정도로 원래 원희룡이 저런 사람이었나? 그런 생각이 할 정도로 아주 제가 볼 때는 아주 품격 없고 저질적인 공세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김광삼 변호사님 개인적 견해입니다.
앵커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탄핵이란 것은 엄청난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야당도 탄핵 얘기할 때는 전에는 역풍 맞을, 역풍 맞을까 봐 금기시했던 언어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어떤 일극체제가 되면서 계속 탄핵 탄핵 합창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맞받아 쳐가지고 지금 원희룡 후보가 거기에 합창을 하고 있잖아요. 자, 채상병 특검 하면 탄핵된다. 아니 무슨 잘못을 그렇게 많이 했어요. 지금 한동훈 후보 이외에는 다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아, 채상병 특검 돼버리면 윤 대통령이 탄핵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아, 윤 대통령이 채상병 특검, 채상병과 관련해서 뭔가 잘못한 것을 많이 했구나. 탄핵할 정도의 그런 일을 했구나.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일종의 자백이고 자인이죠. 그러면 윤 대통령에게 해악을 끼친 사람이 누구예요? 아, 새 후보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채상병 특검 하나 가지고 저런 얘기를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고 원희룡 후보는 막 뻐꾸기 얘기 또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 그렇게 부르면서 자랑하고 그다음에 자기 지역구 와서 그렇게 뛰어주고 몸으로 뛰었는데 아무리 정치지만 아무리 정치는 적과 동지가 없다고 하지만 저런 걸 보면 참 정치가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까 이양수 의원이 얘기했잖아요.
뭔 전대에서 대표되는 거에 뭐 목숨 걸고 뛴단 말이에요. 그럼 목숨 걸고 뛰어서 뭐 얻을 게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우리가 권불십료 화무십일홍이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이성을 잃었다. 그리고 제정신이 아니다. 저는 후보들이 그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다소 이제 후보들에게 좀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어서 제정신이 아니다라는 표현은 조금 더 순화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김관선 변호사님 어떤 개인적 견해이고요. 앞서 이제 이양수 의원 같은 경우는 한동훈 후보도 이렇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찬성하지 않았냐, 민주당 간다라고 하지 않느냐라는 공세는 부적절하다라는 어, 지적도 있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전당대회 과열 양상입니다.